특성까지 말 안 들어. 아주 개새끼야, 특성이 아주. 지금 나온 특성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어디야? 쭉 가야 되는겨?
The gate is close.
잠깐만, 근데 왜 입구가 없어?
But the Nova Sect is already here. I can feel it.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 입구가 없어? 왜 가는 길이 없어? 자, 이거 확대 못하냐? 여기 많이 문이 닫혀있어서 그런가? 봉인된 관문이니까 지금 문이 닫혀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고 싶긴 한데 지나 그냥 안 보내주겠죠 아마? 교단 헌터, 탱크. 많기도 하다야. 니들 많기도 하다야. 교단 헌터와 수도사 탁사를. 지금 교단 헌터를 끌어오자 이쪽으로. 아! 어, 저기 미안해. 다음에 보자. 저기 미안해. 다음에 보자 우리. 아, 잠깐만. 무기도 바꿔야 되는구나. 무기를 바꿀 필요가 있나? 아니, 무기를 바꿔야 하긴 하는데 샷건은 있자, 어차피 있잖아. 붐스틱은. 지금 바꿔야 되는 게 그거밖에 없네. 은신. 은신용 무기. 산탄총. 문제 바꿔서 예. 지금 고대 권총이 제일 좋긴 한데 음, 약간 모자란 감이 없잖아 있, 있다. 지금 수도사를 제일 먼저 잡아야 할 것 같긴 한데 수도사가 지금 거리가 꽤 멀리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헌터부터 잡아야 할 것 같아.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헌터 조종. 그리고 얘는 실제로 조종이 잘 안 돼. 안 먹혀 잘. 아직까지 제대로 싸우는 건 조금, 음, 조금, 지금은 조금 빠질 때야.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조금 빠질 때야. 왜냐면 얘를 최대한 끌어와야 되거든. 이 새끼가 가능한 거리까지 와야 돼. 얘 왜 가는지 궁금하지? 어, 궁금해하지 마. 어.
지금 너도, 아, 아니다. 너도 최대한 여기까지 와라. 지금, 어, 더, 아, 맞아. 제 매그너스는 최고로 뒤로 빠졌지, 참. 자, 매그너스도 이쪽으로. 자, 그리고 얘 이제 봉인을 풀어주면 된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딱 이, 이 앞뒤, 아, 딱 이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부담스러울 거 없어요. 부담스러울, 어, 야, 잠깐, 얘 엘리시움 쓰네? 너 일반 몹 맞냐? 총 개 좋은 거 쓰네. 예, 다 쉬세요. 예.
Overwatch.
자, 너 스턴맨 개새. 지금 엘리시움 쓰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쏴서 죽여.
You got.
일반적으로 쏴서 죽여. 왜냐면은 지금 이 새끼가 암살이, 암살이 되는 거리인지 안 되는 거리인지 제가 지금 못 재거든요. 자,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You don't know who you're messing with. Come get some.
새끼 불 붙었네. 아, 지금 또 불까지 붙었네. 제일 좋은 건 저 수도사까지 이거 정신 이거에 걸리, 걸리면 짱이긴 한데 아무래도 내가 봤을 때는 흡수할 것 같아. 어, 이렇게 해놔도 얘는 죽어. 불 때문에. 가자. 자, 먹고 가자. 가자, 얘들아.
Over here.
그래서 이 친구는 제일 마지막에 이게 남겨놨다가 잡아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까치밥 같은 개념이지.
Holy Ancients' power! I feel the gates breaking!
여기 수도사가 한두 명이 아닌가 본데?
The sacred numbers call to us!
여기 수도사가 한둘이 아닌가 본데? 수도사가 할 만한 일을, 할 만한 말을 되게 하는 애가 많네.
My children, listen to the words of Plutonia.
아씨.
We stand before the gates of Eden.
잠깐만. 파이로, 메딕봇.
Inside lies the sacred numbers.
저기 또 누구 있어. 쟤는 수도사는 아닐 것 같은데.
Awaken.
그냥 전진해서 이거 해가지고 한번, 한번 보자.
탱크. 고위 여신관. 하, 이거 고위 여신관 아니랄까봐 체력 봐, 씨. 이, 넌, 넌 신, 그냥 체력 돼지야.
The weapon and
미미르까지 있어. 잠깐만. 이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Over here.
destroy the gate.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Eden. By
이건 닥치고 돌진하기 너무 세력이 세다.
the zone with
닥돌하기엔 세력이 너무 세다.
the ancients home.
닥돌하기엔 체, 세력이 너무 세다. 근데 어떻게 나가냐, 여기는. 길이 어디야? 폴리스봇. 야, 나 니들 폴리스봇인 줄 알고 개깜짝 놀랐잖아. 와, 씨. 내 팀 보고 쫄았어. 방금. 와, 내 팀, 야, 개무섭네. 이 분위기가 분위기다 보니까 도살자. 제 탱커죠, 저기 지금. 폴리스봇 둘에. 폴리스봇 둘 뭐 쉽긴 한데, 잡기 어렵지 않긴 한데, 개새끼들. 잡기 어렵,
Hiding is futile. Fly. Fly. ten thirty-three. Requesting emergency assistance.
뭐, 너희 둘끼리야? 아, 뭐, 그, 이거 뭐, 이거 뭐 곤란한데? 어? 이거 좀 곤란하게 하네, 이 친구들. 가던 게 가게 해줬으면은 가만 냅뒀을 텐데, 어? 어, 여기가 인지범위 밖이라는 걸 알았어. 뭐야, 그것도 stun이야? 이야, stun. 좋아. 자, 너도 이쪽으로 가서 미미르나 쏴라. 이 새끼들 생각보다 호구인데? 자, 이쪽으로 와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탱크가 쓰는 총이거든요?
I'm the hero, you're the zero.
쏴.
Too easy.
어, 거의 파괴 직전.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유, 우리 페로 힘썼어. 안 괜찮네? 쏴. 자, 쏴. 이엠피가 또, 가, 또 걸렸나? 그건 아니네. 한 번 더.
잡았고.
Break through the gates of Eden!
Follow me.
The sacred numbers await us!
신의 숫자가 우리를 기다린다? 아니, 그건 그건데, 여기 뭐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여기. 아니, 관문이 어딨냐고. 개새끼들아.
Work harder! Break the gates down! And find the sacred numbers!
So this is it. The Gates of Eden. The Nova Sect might have beat us here, but they can't get in. We still have a chance, but we have to stick to the shadows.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랑 저기랑 거리가 꽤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거리가 꽤 있잖아요? 아마 인지를 못하지 않을까? 인지하더라도 일단 가긴 해야 돼. 답이 없어, 지금. 지금 파이로를부터 잡, 잡아야겠다고. 파이로, 메딕봇, 미미르. 파이로보다 지금 누굴 먼저 잡아야 되지? 파이, 지금 파이로 어차피 불 던지면은 제가 어차피 불능이 되니까 상관없는데, 지금 탱크는, 지금 탱크를 홀릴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여왕 홀릴 수 있냐, 저거? 여신관제? 얘, 얘 홀릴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앞으로 나와봐. 조금만 앞으로 나와봐. 여신관 조종해봐. 여신관은 조종이 안 되나 보네. 메딕봇도 기계라서 안 되고, 여신관이라서 안 되나봐. 좋았어. 인식하는 이 새끼들만 다 죽이자. 신관 죽여. 어어어, 막혔어.
Boot up complete. Target D N A C F S loaded. Neutralize all mutant intruders.
뭐야, 왜 붐스틱이야, 얘 들고 있는 거. 자, 그럼 조금 앞으로 나와주세요.
참 너 잡아야겠다, 파이로야.
Give up now and I'll go easy on ya. Yes!
저그이턴. 교단 헌터 숨어서 쏘고, 쏘고. 아, 탱크! 좋지.
You will never stop us!
정신조종? 어, 단순 전기.
Bye-bye. Be seeing you.
I think I'm hurt pretty bad.
지금 데미지가 너무 많이 가해졌거든요. 지금 얘들은 이 주변, 얘들은 이 주변에 있는 잡고 탱크는 지금 쟤를 움직여야 할 것 같아. 쏴서 죽여. 일단은 미미르가 지금, 미미르, 미미르가 지금 체력이 제일 높기 때문에 체력이 제일 가는 걸로 공격을 한 후에 붐스틱.
Pablo!
지금 얘가 뒤지면 안 되는데. 일단 얘가 목표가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은 딴 애부터 노려. 붐스틱으로 얘 제발 결정. 치명, 어, 치명타 안 떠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스턴 효과가 있는 이걸로? 기계 스턴 효과.
Hurt, don't it?
오케이. 그리고 여기 탱크 있죠? 탱크야, 너는 니네 교주 잡아라. 니네 여신관 잡아. 자, 폭탄 없지? 자, 넉다운 시켜. 오케이, 넉다운 시켰고, 그럼 일단 공격, 공격을 한 애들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발사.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오케이. 이쪽으로 와서 파리올, 파이롤 숙청, 숙청해라. 파이로 숙청. 아, 매그너스. 그 딜 들어가는 거 생각을 못했네. 이쪽으로 가서, 아, 어차피, 어차피 근데 어차피 불 붙었기 때문에. 발사. 치명타 떴으면 좋았을 것 같아서.
Personal in don't step into my light.
일단 메딕봇이 인지를 했어요.
I'm on my way.
지금 아픈 파이로를. 일단 이제 탱크도 우리 팀이 아니야.
Ah, gotta be Damn it!
메딕봇을 막아야 되나? 얘를 막아야 되나? 쏴.
What you got?
일단 메딕봇은 얘가 막는 걸로 해야 돼. 지금 제발 stun이 걸리길 바라면서 쏴야 되는데 제발.
Another one.
오케이! 이엠피가 작동했어. 다행이다.
Bow to my will!
Into the light.
어,
Teammate down. That's what's up.
큰일 났네.
They hit me pretty bad.
저 새끼, 저 새끼가 조종한다니까. 그러면 저 새끼를 잡자. 저거, 저, 저 새끼, 교주 새끼부터 잡자. 어떻게 잡을지 지금 얘 감이, 감을 잡았어, 이제. 일단 들이받고, 그냥 쏘는 거야. 뒤질 때까지 쏘는 거야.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Break through the gates of Eden! The sacred numbers await us!
Over here. So this is it. The gates of Eden. The Nova Sect might have beat us here, but they can't get in.
일단 이 교주 새끼. 일단 애, 애가 털리더라도 교주 새끼를 잡아야 돼, 일단.
We still have a chance, but we have to stick to the shadows.
얘 진짜 조종이 안 되냐? 표가 막혔어. 이 새끼를 눕혀. 그럼 여기 탱크도 공격을 할 거고, 지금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 얘를 공격할 거란 말이야. 쏴, 조져.
Boot up complete. Target D N A C F S loaded. Neutralize all mutant intruders.
그럼 이쪽으로 가서 탱크를 조종해. 오케이. 탱크를, 탱크를 조종해서 메딕봇을 잡아. 자, 이쪽으로 와서 여신관을 잡기에는 거리가 안 닿으니까 일단 교단 헌터부터 잡아.
From me!
지금 이걸로 종료됐어, 지금. 내 할 건 끝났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Well, there goes another customer.
지금 문제는 이 새끼가 미미, 미미르가 누굴 목표로 하냐가 문제야. 파이로는 근데 뭐 어쩔 수 없었어. 파이로는 뭐 어떻게 못 막아 지금 나로서. 지금 너 지금 체력 낮지? 지금 체력이 십일이지? 피해가 십이지? 얘를 잡아. 얘를 일단 잡아.
Say my name, Chizwipe. It's Farrow.
오케이, 잡았고.
Now that was a good kill.
일단은, 일단은 저 medicbot이 잡을, 치료할 수 있는 애로 이제 인식이 됐으니까 일단 medicbot을 막아야 돼. medicbot을 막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미미르, 미미르를 쏴. stun을 시켜.
Better stay away from me.
오케이, stun 걸었어. 이동을 해서 그래도 medicbot은 여전히 데미지, 어?